12월 3일 비상계엄 때까지도 이 사람들은요, 이 계엄이 실패할 거라고는 생각을 전혀 안 했대요. 나름대로 엄청나게 잘 짜놨었다는 거예요. 중요한 게 추경호하고 통화 1분 했죠. 국회 봉쇄를 명했다. 민주당이 150명만 모아가지고 비상계엄을 해제 요구를 하면은 우리는 안 되니까 그거는 막을 수 있다. 군인들을 시켜가지고. 그리고 추경호가 역할을 해줄 것이다. 이제 이 추경호는 무엇을 알고 있나? 12월 3일 밤 11시 22분에 했더라. 누구랑? 윤석열과. 왜 했을까? 밤 10시 27분에 비상계엄을 선포했죠. 11시 3분에 추경호가 비상의총 장소를 국회로 공지해요. 11시 4분에 갑자기 서범수 의원이 국회가 폐쇄됐다고 합니다. 당사로 모이십시오. 이래요, 갑자기. 11시 9분에 추경호가 의총 장소를 국회에서 당사로 변경한다는 공지를 내요. 근데 이때가 여러분 잘 기억나시죠? 명태균 게이트 관련해가지고 20억 지역에서 사람들을 뭐 공천을 주고 말고 하면서 20억을 받았네 말았네 하는 고 얘기가 막 터졌을 때였었어요. 국회가 폐쇄되면 국회의원들은 담을 넘어서라도 들어가는 게 원래 원칙이죠. 민주당 의원들만 담을 넘어가요. 11시 22분에 윤석열이 추경호하고 전화통화를 했다는 게 이번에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11시 26분에는 나경원 의원하고 전화통화했다는 게 이번에 밝혀졌습니다.